우디즈입니다. 우디즈인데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입양하세요. 오랜만에 왔는데요. 오늘은 입양하세요 업데이트가 시작해서 오늘은 이거 보육원 쪽에 있다고 하는데 이쪽으로 가면 어 이쪽으로 가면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왔댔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어 뭐야, 어, 뭐야, 새로운 차 누가 방금 소환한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자, 어, 왜 이래, 왜 이래, 렉 걸렸어? 아닌가? 아, 살려주세요. 아, 뭐야, 이쪽 근처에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 어, 뭐야, 여기 누가 있는데? 렉 걸려서 잘 안 보이는데. 어, 됐다. 뭐야, 버디 아저씨도 그림이잖아. 아닌가? 버디 아저씨, 어, 버디 아저씨 뭐야, 왜 그림이 됐어? 버디 아저씨 정신 차리세요. 어? 어, 이 고양이는? 아, 잠깐만. 난 쓰리디, 투디 키티를 보러 왔는데 그 귀여운 키티가 아니라 못생긴 키티잖아. 아저씨 뭐예요? 어, 그게 말인데 아무도 이걸 사가지 않아가지고 오, 어, 어, 이러는 것 같아요. 너희가 보살펴 주겠니? 어. 그럼 이걸 드리도록 하지. 라는 건가? 아닌가? 이거 가져가기 누를 거면 가져가기 누르고 안 가, 어, 가져가. 어, 예, 가져가라는 거였구나. 와, 드디어 받았다, 이거. 어? 어, 새로운 거다. 와! 아, 제가 이거 업데이트 영상 봤는데 이거, 이거 나갔다, 이거 계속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나가면 없어집니다. 나가면 없, 그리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이게 없어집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이거 나갔다 들어오고 이렇게 합니다. 해야 됩니다. 근데 나 타기 해볼까? 어디 보자. 어, 네. 근데 완전 웃긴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아, 이거 내가 알던 키티의 타기 모습이 아니야. 그리고 내가 알던 키티의 얼굴이 아니야. 원래는 내가 알던 키티는 얼굴이 귀엽고 고양이스럽다고. 아, 다시 나의 엄청난 귀엽고 엄청나게 귀여운 키티를 내놓으라.
어, 근데 내가 그림에 붙어있다. 뭐 거저림? 어, 안 돼. 이제 날개 해보도록 하죠. 어. 아. 아. 그래, 뭐가 안 맞는 느낌이 나는데? 아, 고양이는 왜 이렇게 종이처럼 이렇게 있냐고. 내가 알던 고양이는 원래, 원래 이렇게 앞으로 보면서 가는 모습의 고양인데 이 고양이는 왜 이러냐고. 이렇게 그냥 그림 그리면서 이렇게 잘라내서 이런 그림이냐고 왜. 아, 이거 근데 이거 똑같다. 이거 이거 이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스폰지밥 종이 인간을 사 스폰지밥이랑 뚱이를 공격한 그 스폰지밥 종이 인형 그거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얘도 실제로 만나면 맞아 이럴 것 같은데. 자, 이제 그만 타기를 눌러보도록 하죠. 근데 얘 근데 얘 왜 뭐 얼굴이 왜 버디 아저씨가 왜 이런 걸 주셨냐고. 자, 그리고 이름부터 지어주도록 하죠. 어, 톡? 뭐야? 아, 어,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아, 잠깐만. 어? 어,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잘못 본 건 아니지? 에이, 설마, 어. 근데, 얼, 근데 자는 모습이 얼굴을 분리돼서 자는데? 하, 와 죽여. 아, 이건 너, 이건 스폰지밥의 저주야. 여러분들, 이건 꼭 조심하길 바랍니다. 이건 엄청난 공포의 펫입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사지 말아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마무리. 우바! 아, 공포의 입양하세요가 드디어 나타났다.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안녕.